검찰이 제일 야당의 수장이 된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게 다음 주 검찰청에 나와 조사를 받으라고 통보했습니다. 백현동 개발과 관련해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소환을 통보한 건데요. 민주당은 정치 보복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 대표의 최측근은 이 대표에게 문자메시지로 소환 통보 사실을 전하며 전쟁이란 표현까지 썼습니다. 먼저 배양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쟁입니다라고 적힌 이재명 대표의 문자 화면이 노출된 직후 박성준 민주당 대변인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검찰이 터무니없는 이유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게 소환을 통보했습니다. 사정기관의 주장이 잘못됐다는 것을 입증했음에도 묻지마 소환을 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검찰의 소환 통보 사실을 당의 공식 입장을 전하는 대변인이 직접 공개한 겁니다. 이 대표와 관련된 수사에 대해 당 차원에서 공식 대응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민주당은 이번 소환 통보를 정치 보복, 정치 탄압으로 규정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경쟁했던 대선 후보이자 제일 야당 대표에 대한 정치 보복, 야당을 와해하려는 정치 탄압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은 물러설 수 없습니다.
검찰의 소환 통보는 이 대표가 취임한 지 나흘 만입니다. 정부와 여당 인사들과 상견례를 이어가던 와중에 소환 통보를 받자 야당의 반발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 대표에게 오는 육 일 서울중앙지검으로 출석하라고 통보했습니다. 백현동 개발 특혜 의혹과 대장동 개발 의혹과 관련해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는 혐의 등입니다. 민주당은 납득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박 대변인은 백현동 의혹과 관련한 이 대표의 발언은 사실로 확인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김문기 씨를 모른다는 발언에 대해선 당시 산하기관 직원인지 몰랐다는 취지였다며 소환을 감행할 만큼 중대한 허위 사실이냐고도 했습니다. 민주당 내에선 이 대표가 검찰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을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국민의힘 박정하 대변인은 이 대표가 반드시 소환에 응해 성실히 조사에 임해야 한다면서 검찰도 법과 원칙에 따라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JTBC 배양진입니다.